생식주는 솔직히 말해서 저희는 그런 거 있었거든요. 교관님들 숙소에는 밥 먹으니까 반찬, 밥, 뭐 간식 다 있단 말이죠.
예. 예. 예.
니네가 우리 부식을 우리한테 안 걸리고 갖다가 먹으면 그건 작전 성공이다.
예. 와. 네. 아.
이거는 좀 비하인드인데 털어 먹었어.
와.
<laughs> 진짜 완전 새벽.
예.
그러니까 교관님들도 순찰을 돌고 잘 사람들은 잔단 말이죠.
예.
타이밍 잘 보고 깨 있는 사람은 없겠다.
예.
저기 다 자고 있다.
예.
그 상태에서 이제 침투해야죠.
아.
<laughs> 침투를 해야 되는데 우리 워커 신고 있고 이렇게 막 소리 나잖아요.
예.
진짜 양말까지 다 벗어. <laughs> 소리 안 내려고.
그 정도로.
살포시 들어가서 뭐라도 하나 그냥 보이는 거 아무거나 들고 나와.
아.
모르고 자시고 할 시간 없어. 그냥 잡히는 거 들고 나와. 그냥 나중에 나와서 우리가 그 갖고 나온 걸 봤을 때 그게 뭐였냐면 꼬막 무침이었어.
와, 맛있겠다. 와.
짜잖아요.
예.
굶고 있었고 훈련하면서 땀도 많이 흘렸고 이런 상태에서 그 나트륨과 그 쫄깃한 그 꼬막의 그 식감, 국물까지 다 먹었어 진짜.
예. 와. 예.
만약에라도 교관님들이 생식주에 그런 내기를 건다면 도전 한번 해보세요. 근데 단 걸림 태교다.
아, 아.
<laughs>
근데.